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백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 아비트럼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비트럼 역대급 거래량 터트려 주면서 상승세 계속적으로 나왔었지만 현재 코인 시장의 조정이 좀 오다 보니까 동일하게 아비트럼도 조정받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정 이후에 추가적인 펌핑은 무조건 나올 것이다 라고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천구백오십 원 이 가격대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매수 타이밍부터 최소 목표가까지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비트럼 일봉으로 봤을 때는 현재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내가 어느 타점에 진입을 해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해서 갖고 갈 수 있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이 구간에 물력이 있었다라고 하신 분들께서도 충분히 매매 타점만 잘 잡고 추가 매수 진행하신다라고 하면 본전 플러스 수익권으로 해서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봉으로 보여지는 상승에 대한 어떤 추세보다는 조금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낮은 프레임에 네 시간 봉으로 한번 체크했을 경우에 지금 보신 것처럼 네 시간 봉 같은 경우에도 조정 이후에 상승, 그리고 조정 이후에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는 피보나치 수열로 한번 체크를 해봤을 때 지지되는 구간과 상승 났던 구간을 딱 놓고 봤더니 현재 보이신 것처럼 오십 퍼센트와 육십 퍼센트대까지 밀렸다가 다시 밑에 꼬리 달고 상승 나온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진입하셔야 될 타점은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는 게 가장 무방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하지만 진입을 이 타점에 했지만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진입 구간은 이 구간을 일 차 구간으로 보고 진입은 하시되 추가적으로 저항과 지지받는 이 구간까지도 밀린다라는 가정하에 충분히 대비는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도만 이탈했을 경우에는 이백이선 근처까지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이 구에서 분명히 손절을 잡고 대응은 하셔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하지만 이 구간까지 하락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충분히 오십 퍼센트와 육십 퍼센트 이 구간에서 진입하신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조정 이후에는 충분히 반등에 성공해서 추가적인 펌핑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조정과 장파동이 흔들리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차피 세력들의 흐름을 알고 정보만 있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시작된 역대급 불장 시즌에 많은 수익 챙겨갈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께 제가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지지라인 보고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해 드릴 겁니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들어오셔서 아비트럼 같이 공략해 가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비트럼 외에도 내가 물린 코인이 있다라고 하신 분들 코인명이라든가 매수가 적어서 저한테 남겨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끙끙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해 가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십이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팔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삼백칠십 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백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십이월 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십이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일구 오칠팔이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십이월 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